자, 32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간접 측정법이라고 옳은 것은 이래 나왔다. 그죠? 자, 그래서 간접적으로 이제 측정한다. 자, 이거 봅시다. 그래서 자, 간접 측정법은 여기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문제에서 바로 나와 있는 거죠. 자, 나사기와 같은 복잡한 것에서 이용하고 기하학적으로 측정값을 구하는 방법이 바로 간접 측정법이라서, 자, 4번이 바로 간접 측정법인데요. 그때 뭐 여기 해당되는 게 뭐 사인바에 의한 거, 삼침법에 의한 거, 그 다음 롤러 블록 게이지를 이용한 거, 뭐 이런 간접 측정 방법들이나 그 필요한 어떤 경우에 이제 하느냐 이런 내용들이 여기 자, 정리를 해놨다, 그죠? 이 부분을 <clears throat> 보시면 바로 4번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외에 보기들은 자, 표준으로 만든 게이지와 측정물을 비교 측정하는 거는 비교 측정법이고, 측정기 눈금을 직접 읽어서 측정하는 거는 직접 측정이고, 그죠? 그 다음에 기본 단위로 주어지는 양하고 비교하는 게 이거는 절대 측정 방법. 예, 이런 측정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간접 측정 방법에 대한 거는 4번이 정답이 됐습니다.